그치. 시간은 돌릴 수가 없잖아. 돈은 내가 다시 벌면 돼. 돈은 제가 벌어오면 되니까요.
근데 시간 맞춰서 뭐 데이트하는 약속을 잡았는데 안 와.
와.
우와!
그치. 사람, 어리광 부리는 사람인데 글쎄요, 뭔가 좀 어쨌든 좀 솔직하게 얘기를 하는 거니, 네, 저는 그냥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면 다 귀엽게 받아줄 것 같아서 나중에 되면 또 힘이 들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네, 잘 받아줄 자신이 있습니다.
そしてうぬさんも甘えてくる人。
정확하시네요.
はい。
どうしてですか？
어, 그냥 그 사랑하는 사람이면 오히려 너무 더 귀여울 것 같아요. 그래서
なんかイメージが強い子だからタフなその姿を見せてあげたいです。
ラキさんは中間。
저는 이제 만약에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랑하는 사람이 지금 필요한, 예, 그 어떠한 모든 것이 되고 싶다라는, 예, 그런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. 뭔가 한 가지 매력이면 좀 지루하지 않을까 해서, 네, 계속 계속 이렇게 상황마다 바뀌는, 네, 그런 연인이 되어주고 싶은 마음에 선택을 해봤습니다.
ラキさんは。